네, 다음 작업은 EverLyn입니다. 예, EverLyn 같은 경우에는 좀 뭐랄까 AI 프로젝트 중에서 비디오 기반 프로젝트인데 사실 실생활에 되게 많이 쓰는 프로젝트인 것 같아요. 이게 왜 블록체인 쪽에서 사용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저는 얘를 좀 활용하면은 되게 광범위하게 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일단은 EverLyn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고 제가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연구해볼 프로젝트는 EverLyn입니다. 예, Sui 체인 기반이고요. 지금 경계를 좀 넘어서는 것 같은데 지금 AI로 비디오를 만드는 게 대표적으로 이미지 프롬프트라고 하거든요. 그 이미지 프롬프트란 내가 어떠한 사진을 찍어서 이제 AI한테 준 다음에 이 사진에 명령어를 넣는 거예요. 명령어를 다양하게 넣어서 그 이미지가 움직이는 것처럼 하는데 그 명령에 따라서 움직이는 그런 프로젝트인데 대표적으로 GPT의 소라, 제미나이의 Veo 3 뭐 그렇게 있죠. 그리고 뭐 하일로우나 그런 다른 프로젝트 되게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쪽 웹3 말고 다른 쪽으로요. 이제 린이라고 하는데 뭐 그렇습니다. 오픈소스 모델 EverLyn은 이제 생성 시간, 이게 AI가 생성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리거든요. 그런 쪽에서 뭐 혁신적이다, 뭐 그렇다고 합니다. 뭐 본인 소개하는 건데 뭐 항상 좋죠. 어려운 말 쓰고 있는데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벡터 양자화 공부를 별로 이런 쪽으로 하고 싶진 않아서 뭐 그렇습니다. 아마 약간 영상 쪽에 쓰는 용어 같아요. 좀 생소한데 저희가 중요한 건 airdrop이잖아요. 언제나. 제 airdrop 관점에서 보면은 린 토큰을 사용하는 것 같아요. 린 토큰이 나오는데 이 린 토큰은 아마 비디오를 생성하거나 그리고 우리가 여기에 생태계에 참여를 하잖아요. 인센티브로 린을 받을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린의 역할은 이제 저희한테 정산을 해주는 역할일 수도 있고, 그다음 사용자들이 이 린 토큰으로 비디오를 만드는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린은 이제 총 공급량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지금 backer들 되게 많잖아요. Pre-seed로 받고 뭐 early backer도 있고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 뒤에서 설명드릴게요. Node도 아마 할 것 같은데 node reward가 되게 높게 잡혀 있습니다. Public allocation도 있고 token sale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분배는 괜찮지 않나? 그 다음에 인센티브 8%, 6% 이렇게 있는데 airdrop은 어떻게 해줄지는 모릅니다. 그때 가서 봐야 할 거예요.
그때 가서 가봐야 하니까 airdrop의 할당량 뭐 그렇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좀 특이한 구조인데, 예, 편집이 잘 안 됐네요. 이제 린의 구조는 매년 10%씩 발행량을 감소시켜서 이제 인플레이션을 막겠다는 건데 아직은 먼 얘기니까 이 문구가 되게 마음에 들지만 믿지는 않습니다. 더 마음에 드는 건 미스턴 랩스의 오랜만에 투자입니다. 되게 쟁쟁한 친구들도 많이 있어요. 아이오넷도 있고 에이셔도 있고 아마 노드 할 것 같아요. 거의 100%입니다. 이 정도면. 미스턴 랩스가 이제 투자사로서 저는 되게 좀 센세이션 했던 게 이 미스턴 랩스가 자체 개발한 코인이 수이입니다. 이제 수이 코인 같은 경우는 퍼포먼스가 엄청났잖아요. 그래서 미스턴 랩스라고 하면은 그냥 수이 코인, 수이 생태계 그렇게 연관지어도 될 정도로 아직도 되게 머릿속에 각인이 돼 있어요. 그래서 미스턴 랩스가 한다? 그럼 저는 일단 참여하는 것 같아요. 물론 미스턴 랩스가 그 투자사로서 이것저것 많이 했지만 뭐 그렇게 다 성공한 건 아닌데 그래도 그 퍼포먼스가 남아있기 때문에 약간 눈여겨볼 투자사 중에 하나이지 않은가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value는 250 밀리언 정도 되고 15 million fundraise 받아서 괜찮습니다. 근데 대신 이 에벌린을 작업하시려면은 돈을 좀 쓰셔야 돼요. 그러니까 AI 생성을 하는 프로젝트인데 AI 생성 프로젝트는 뭐 GPT나 제미나이 포함해서 해외에 되게 많은데 전부 다 돈을 내요. 전부 다 돈을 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구독을 하는 시스템이 맞긴 해요. 그래서 구독을 하면은 크레딧을 줍니다. 이 크레딧이 이 에벌린의 화폐예요. 크레딧을 사용해서 영상을 뽑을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1000 크레딧을 받고 그 다음에 5초짜리 영상을 만드는데 뭐 2크레딧이 든다 그런 거죠. 그러면 5초짜리를 500개를 만들 수 있다는 뜻이고 10초짜리를 250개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구독을 해서 영상을 만들어라 그런 뜻입니다. 바로 작업 한번 해볼게요. 이건 이제 제 아이디인데 저는 결제를 했어요.
저는 그렇게 해줬는데 지금 EverLyn 같은 경우에는 속도가 왜 이렇게 빠른지 벌써 카이토에 onboarding 됐거든요. 그러니까 에벌린이랑 카이토 AI가 launchpad를 벌써 시행을 합니다. 얼마 되지도 않았지만. 그래서 지금 토큰 세일을 하면은 도대체 언제 줄지 예상이 안 가요. 그래서 카이토 별로 원래 좋아하진 않았는데 launchpad는 다 참가하고 있거든요. 근데 대신 다 계정은 안 하고 있어요. 카이토에서 지금 launchpad를 한 게 지금까지 뭐 제대로 된 성과를 보여준 게 없으니까 여기 선택입니다. 에벌린을 작업하시면은 카이토 때문에 하실 수도 있을 거라 생각해요. 여기 올라왔죠? onboarding으로 9월 4일부터 하는데 지금 에벌린에서 결제를 하면은 보너스가 최대 50%라고 합니다. 25%는 구독하고 25%는 제가 알기로는 이거 8일 오전까지, 9월 8일 오전까지 영상 하나 만들어서 올리면 되거든요. 그래서 50%를 할당해 주는데 만약에 토큰 세일에 참여한다? 그럼 차라리 이거 구독하시는 게 나아요. 10달러짜리 구독하고 그 다음에 50% 더 받는 건데 이게 훨씬 낫습니다. 만약에 launchpad 참여하실 거면. 근데 그게 아니라면 남들보다 50%를 더 비싸게 사는 걸 수도 있잖아요. 그럼 되게 손해보는 느낌이니까 하실 거면 추천드리고, 공급량은 그렇게 크진 않은데 모르겠어요. 그냥 거래소에 상장하는 게 낫지 않았을까. 너무 빨라가지고 저 놀랐습니다. 이제 작업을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럼 크레딧을 다 소모하면 되는 거냐? 아, 맞습니다. 크레딧 소모하시면 되고 포인트 모으면 돼요. 근데 이게 좀 아깝잖아요. 이게 되게 되게 괜찮은 기술이거든요. 보시면은 이게 어떤 거냐면 예를 들어서 이 사진에 이미지에 이 이미지를 주고 그다음에 까마귀가 날아가는 것처럼 뭐 표현해줘, 이렇게 프롬프트에 넣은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영상이 나오는 건데 이걸 어떻게 활용할까 하면은 이걸로 유튜브 찍으면 되거든요. 유튜브를 어떻게 찍으면 되냐면 제가 되게 유명한 거 있잖아요. 이거는 제 아이디어는 이 김엠치 보고 떠올렸습니다. 지금 이 김엠치 같은 경우에는 이게 다 AI로 만든 건데 여기에 이미지를 사진 찍어서 올린 게 아니라 아예 텍스트로 이미지를 만들어 버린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아이디어만 있으면은 되게 활용성이 넘치게 유튜브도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쇼츠 같은 것도 만드는데 네, 저 같은 경우에는 하나 만들어 볼까요? 하나 제가 만드는 거 보여드릴게요.
GPT, 그러니까 결국 이제 최적화를 시켜야 되는데 최적화를 시키는 게 시간을 최적화시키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런 거는 어차피 양산형을 뽑아내야 되니까 아이디어는 본인이 만약에 충분하다 하신다면 뭐 상관없는데 저는 그래서 그렇게 아이디어가 막 참신하진 않아서 저 김엠지 같은 경우에는 공감을 되게 얻고 뭐 그런 건데 되게 아이디어를 많이 짰을 거예요. 저는 그렇게까지는 안 하고 그냥 박리다매로 하겠습니다. 어차피 주력이 아니기 때문에. 제미나이에 들어가서 저는 블로그를 운영하잖아요. 이제 블로그인데 조회수가 잘 나와요. 잘 나오는 블로그 중에 뭐 조회수 중에 뭐 이런 거 저는 얘로 콘티를 잡겠습니다. 이것도 다 AI로 만든 건데 예전에 자, 이거 복사해서 저는 GPT 안 쓰고 제미나이 써요. 제미나이한테 이제 명령어를 줍니다. 너는 이제 쇼츠를 만드는 사람이야. 뭐 대본을 만드는 사람이고 너는 앞으로 이미지 프롬프트랑 뭘 만들 거야. 뭐 그런 식으로 합니다. 그러면은 제가 이제 그 명령어를 넣은 제미나이가 제 블로그 글을 하나 복사해서 넣어줬어요. 자, 시험 하루 전 당일, 시험 당일 많은 수험생이 무엇을 얼마나 할까 더 고민할까 여기서 시작을 합니다. 제 블로그 글을 던져줬어요. 근데 저는 이제 캐릭터는 이제 햄스터는 너무 베끼는 것 같으니까 카피바라로 하겠습니다. 이제 카피바라에 대한 걸 넣어서 한번 너가 만들어줘라. 이런 식으로 만들면 이 쇼츠 제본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프롬프트를 만들어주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장면에 하나가 있죠. 스캔 1이 있는데 이제 자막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고 스터디 카페 같은 곳에서 불안한 표정으로 여러 책을 펼치고 허둥지둥하는 인간 수험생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리고 배경에 차분히 앉아 물구러미 보는 카피바라의 뒷모습이 살짝 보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요. 이걸 프롬프트로 만드는 거예요. 영어로 만들죠? 네, 영어로 만들면은 인식을 잘해요, 보통. 그래서 에벌린에 가서 이미지를 비디오로 만드는 에이전트나 텍스트를 비디오로 만드는 거, 텍스트를 이미지로 만드는 거. 이거 먼저 해볼까요? 텍스트를 이미지로 만들어라. 그러면은 이미지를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이 이미지 안에는 이 명령어 프롬프트가 들어가 있어요. 제가 원하는 명령어 프롬프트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뭐 이런 식으로 나왔죠? 이거를 다운로드 받고 이거를 이제 영상으로 만드는 거예요. 근데 카피바라가 별로 안 귀엽습니다. 이거는 이제 제가 실수한 게 얘를 약간 캐릭터로 만들었어요. 그러면은 영상 큐가 잡히는데 안 잡히더라고요. 뭔가 오류가 있어서 얘네들이 그 유지보수 걸린다고 해요. 그래서 만약에 만드시면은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죠. 이렇게 전 캐릭터 귀여운 게 좋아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게 다 그 만드는데 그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아요. 한 10분? 15분? 그래서 쇼츠를 여기서 이제 편집하거나 이미지 프롬프트로 이미지를 만들거나 하는데 뭐 아이디어도 저는 안 넣죠. 블로그 그냥 긁어서 넣었으니까 조회수 잘 나오는 걸로. 그래서 기준은 없는데 이제 에벌린을 보면서 떠오른 게 이런 거 쓰면 되게 좋겠다. 그래서 지금도 안 되네요. EverLyn 같은 경우에는 이미지를 프롬프트화 시켜서 만드는 건데 이거를 실생활에서 어떻게 사용할까? 5초짜리 500개를 맨날 그냥 찍으면은 예전에 MFP 프로젝트랑 좀 비슷한 것 같은데 단순 airdrop 작업밖에 안 되잖아요. 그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뭐 에드작 하실 거면 이제 크레딧 소모시키고 포인트를 얻어야 되니까 맞는데 저는 이제 얘를 좀 한번 더 활용해 보자 라는 의미로 하는 거고요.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유튜브가 제일 좀 무난하지 않을까요? 유튜브 영상 만들고 음성도 AI로 만든 다음에 캡컷이나 프리미어 프로 아니면 파이널 컷 이런 거 쓰면 되거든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서 만약에 얘 오류 다 왜 오류가 생기는지 모르겠는데 한 유지보수 되면은 그때 영상 만드는 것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airdrop 작업 3개 연구해 봤는데 꾸준히 해야 될 게 많은 것 같아요. 이번 9월달 사실 장이 좀 좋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얘기가 많은데 airdrop 하는 사람 입장에선 뭐 별로 중요하진 않으니까. 리미트리스는 저는 볼륨 200개, 200을 채워서 뭐 다계정 조금 할 것 같고, 포세이돈은 한 계정은 되게 잘 키울 것 같고, 두 계정은 약간 조심스럽지 않을까. 그 다음에 얘가 250점을 주는데 뭐 대충 하면 또 점수 적게 주나 봐요. 그러니까 약간 다른 편법 같은 것도 한번 연구해 봐야 될 것 같고, 뭐 다른 거 녹음해서 쓰든가 AI로 스피커로 하든가 뭐 그런 식으로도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에버리는 저는 유튜브 쇼츠 만들 때 그때 쓸 것 같아요. 지금 얼마나 성능이 나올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오늘은 단순히 airdrop 작업만 했을 텐데 만약 에벌린을 사용해서 다른 또 부가적인 파이프라인을 만들 수 있다면 그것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물론 얼마나 성능이 좋을지 모르겠지만 사람들이 만든 거 보니까 영상 퀄리티가 나쁘진 않더라고요. 퀄리티가 나쁘지 않아서 저는 실제로 한번 써볼까? 그런 생각이 들고, 어차피 프로 모드 제일 비싼 거 결제했으니까 겸사겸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9월 airdrop 작업 지금 TGE 많이 나오는데 그 사이에 또 여전히 꾸준히 해둬야 다음 또 수확의 계절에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으니까 내일도 열심히 하고 오늘은 네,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testnet 작업 좀 몇 개 한번 올려볼게요.